저 세상에서 나를 데리러 오거든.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카랑고에 이게 카, 야.
이거다, 이거. 맞지?
오늘의 오티디. 예. 오, 어, 맞지?
밥이 있는 게 그니까.
밥에 올려 먹으라는 건가?
이, 이것들을 다?
어, 숟가락 진짜 무거워.
<laughs> 무겁고 크다.
이걸 얹어 먹으라는 건가?
맞지? 아, 그래.
이렇게 하고,
고기를 찍어 먹으면 되겠다.
그치?
약간 분짜처럼.
맞지? 분짜처럼 먹으라는 느낌이다.
음. 땡.
쏘쏘.
썼어.
응. 응, 뭔가 이게 매콤해서 그런가? 약간 매콤한 맛도 나고. 괜찮아요?
썼어.
오랜만에 우리 운동화 샀어요.
예.
남자 거라서 <laughs> 이백오십부터 나와요.
어,
이런 게 어딨어요. 근데 남자 중에도 이백사십 신는 사람도 있을 거 아이가.
있지. 발 작은 사람 있지.
맞죠. 근데 일단 괜찮아가지고요.
예.
삼십 퍼센트에서 이거 샀어요.
예.
어, 마음에 든다. 어, 마음에 들어.
음. 예쁘다.
어, 볼수록 마음에 드네. 어머.
음, 미스. 밥만 넣어.
어, 일단 반만 넣어보자. 우리 아이. 얘는 괜찮은데 얘네들은 어떻게 살릴 수가 없나?
그러니까. 아니면 놔두놓으라며. 완전 심한 애 빼고는.
맞지?
음.
얘, 얘는 안녕해야 된다. 잘, 잘 가.
얘도 이렇게 말랐어. 살릴 수 있다. 살 수 있다.
응.
네.
살릴 수 있다.
이게 물을, 이게 물이 참 애매한 게 많이 주라고는 하면서 또 너무 많이 주지는 말라 하니까.
응, 응. 그렇지. 그러니까 애매한 거지. 어려운 거지.
진짜 잎도 이렇게 자르는 게 맞는가 싶은데요.
한번 해보는 거죠.
한번 해보는 거예요.
다 해보고 경험하는 거죠.
네. 선물 받은 퍼피 케이크예요. 이게 냉장고에서 꺼내서 지금 <laughs> 안이 잘 안 보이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다. 이런 케이크는 맞지?
음, 너무 귀엽다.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건 던거 있는 거야?
던거.
아, 던거도 있다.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예, 드셔보셔. 아니, 오레오인가? 어, 레드벨벳?
뭐지? 음, 맛있다.
뭐, 뭐야?
무슨 케이크일까?
뭐 색깔 레드벨벳 같다.
치즈 같고
응.
초코인데 크림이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응, 초코인데 크림이 좀 맛있어.
여기 또 사 먹어야겠는데.
자, 드디어 이 아이를 붙일 시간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세상의 모든 복을 모자.
모자, 모자.
상세하게 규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네. 출석 통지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또 두 명에.
어, 지금은 요런 앵초 종류들.
아, 앵초.
어.
이렇게 떼, 떼주면 밑에가 조금 헐, 이러면 애가 조금 인물이 좀 더 나요. 심어놨을 때. 그럼 계속 피워지고.
아, 이거는 다른 화분으로 옮겨야 돼요? 응.
이게 너무 이렇게 조금 그러면 큰데 옮겨놓으면 더 잘 크지. 요거보다 조금 더 큰데.
아, 조금 더 큰데 옮기는 게 좋아요?
음,
에에에에.
아, 물은 얼마나 줘야 돼요?
에. 요거. 물은 이게 오늘 만약에 옮겨 심으면 한번 주고, 거덕이 좀 마르면 주면 돼.
응. 아, 여기가 마르면.
음.
여기는 안 줘도 돼요, 이렇게?
여기는 약하게 이렇게 줘도 되지.
아, 아.
음.
음,
뭐가 한, <laughs>
세수도 시켜줄게. 음.
어, 요거 이쁘다. 네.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네, 하나만 해보려고요.
음.
아,
그러니까 얘도 요- 요런 애들도 이거 밑에 이렇게 다 땄거든요.
아,
어, 너무 밑에가 많으면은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요렇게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
아, 쟤도 이쁘다, 근데. 얘는 뭐예요?
요거?
얘, 얘.
예, 요것도 내나 목마가리지.
어, 요, 요렇게 두 개 할게요, 그러면.
예, 얘도, 얘도, 예, 예, 요렇게
어, 똑같이 키우면 되죠, 이렇게. 어.
음.
밑에 내가 수는 다 따놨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예쁜데? 응.
둘이 예쁘다. 나 강아지 때문에 못 들어가겠는데.
어, 내가, 내가 할게.
<laughs> 예쁘다.
맞지?
음, 가격 괜찮다.
예쁘다. 이 마가렛이 예쁘다.
마가릿이 예쁘지?
이걸로 사면 잘했다.
잘했다. 저 흰색도 예쁘더라.
응.
여기 좋네.
얘, 얘, 얘도 예쁘긴 하다. 빨간색은.
근데 나 얘 진짜 예쁘다.
어,
레몬도 예쁘다. 잘 키우면 레몬도 키...
응. 레몬도 키우고 싶어.
어, 이거 좋다.
맞지?
어.
천리향 이런 거 키우면 안 돼? 밀감나무도 있고.
천량 이런 걸 키워봐야 우리가 저런 걸 키우지.
음, 아빠, 아빠 거기에.
아, 아빠 거기에.
응.
어.
천리향 이런 거 키우고.
저렇게 키우면 되나?
맞지? 아저씨 잘 없다, 근데.
맞지? 다 예쁘게 해놨는데, 맞지?
응.
카랑고에, 이게 카, 야, 이게, 아, 이게 카랑고에구나.
이거다, 이거. 맞지? 이게 우리 그거다, 맞지? 맞지? 응. 맞지?
어, 카랑고에도 예쁘네. 어, 저도 하나 사고 싶네. 생각해봐야겠다. 여기 너무, 너무 자연이다.
맞지?
어, 저거 예쁘긴 한데, 맞지? 아, 저 탐난데 사천 원. 사천 원에 쑥쑥 사게 되네.
응. 맞지? 사천 원이네.
맞지?
응.
어, 아까 근데 예쁘더라. 카랑고에. 맞지? 체리.
체리.
와, 뭐야. 아, 풀빵? 와, 이 풀빵 기다리는 거야? 풀빵 줄인 것 같은데? 와, 생강. 제주 브로콜리. 아니, 저렇게 빨리 갈 거면 난 시장에 왜 안 되지? 부전시, 부전시장 갔을 때도 진짜 빨랐대. 부전시장 갔을 때도 진짜 앞만 봤어.
와, 이게 소머리 국밥인가?
어, 그런가 봐.
구천 원.
구천 원. 술빵.
아, 술빵. 아, 술빵. 아, 노트북 있다, 노트북.
음,
<laughs> 우와, 중고시장이네.
어, 중고시장이다.
음. 와, 신기한 거 많다.
음,
불상.
음,
텀블러도 있어.
음. 다 있다.
다 있다, 야.
응. 무선 마이크. 타이백이라고 해도, 근데 속일 수도 있으니까.
맞아, 손 한번 닦아야 되나?
한번 딱 보면 이건데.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음,
미국 주식 처음. 나는 월급쟁이 배당 부자가 되었다.
음, 음,
오늘 시작해도 늦지 않은 주식 공부. 인생을 바꾸는 최고의 이티에프. 이티에프 투자의 모든 것.
음.
이티에프 투자의 모든 것 여기도 있다.
이티에프 투자의 모든 것.
어, 연금 부자 수업. 월급 이백만 원으로 십억 만드는 투자 공식.
투자 공부. 음,
맞네, 이렇게 짧아서 좋네.
음.
이건 뭐야?
이 시향.
아, 차량용 방향제.
그런 거. 음.
고기. 어, 이게 자기의 컨셉이구나. 시작하면 시작된다. 언제든지.
이거 갓. 갓 책갈피.
뭐야, 이런 것도 많다, 맞지?
예쁘긴 하다. 무궁화.
음,
예쁘긴 하다 진짜, 맞지?
음,
근데 얼마야? 만 오천 원.
무궁화.
지금 이렇게야, 이렇게야. 이제 끈을 고민하고 있는 거야. 근데 얘네가 색깔이 있어서 뭔가 더 알록달록한 걸 달기에는 이거 색깔은 조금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루코 마루코. 음.
이런 것도 있긴 있다.
에? 그냥 키링인가? 진짜 키우는 거야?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천오백 원이면 나쁘지 않다.
뭔가 키우는 게 이제 겁이 나는 나이야. 무서워. 저 이백십구 번이요. 네. 아, 맞다. 맞다.
어, 피클, 핫소스.
아, 우리 그걸 했어. 그건 필요 없을 것 같아, 아이가.
맞지? 갈릭 소스.
찡, 갈릭 소스 필요 없을 것 같다.
그래.
집에 돌아와서 찍는 오늘의 오오티디인데요.
네,
자라에서 코트를 샀는데 어, 온라인으로 샀거든요.
네, 네. <laughs>
자, 이, 이 재질이랑 똑같은 이 색깔일 줄 알았는데요.
맞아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이런, 이런 콧, 이런 얘가 이렇게 있어요.
네, 맞아요. 안감처럼. 맞아.
그래서 고민했지만 핏이 괜찮아서
맞아. 오케이.
예. 오늘의 룩 진짜 너무 괜찮다.
맞아.
이 바지 핏이 이게 지금 하, 이게 너무 위에 거랑 하, 너무 괜찮아요.
맞아.
에잇세컨즈 우리가 안녕하려 했는데 그치?
맞아.
이거 보고 <laughs> 이거 보고 다시 에잇세컨즈 세일할 때 또 간다.
찌리. 맞아.
이재모피자 얼마만이냐. 그때 남포동 이 호점에서 엄청 기다, 진짜 엄청 기다려서 거의 두 시간 넘게 기다려서 먹었는데 거기 하필 김치볶음밥을 안 하던 데여가지고 저희 이번에 포장으로 김치볶음밥 사왔고요.
엄청 기다려서.
이 크러스트 피자는 그때 먹어봤던 거여가지고 네, 이걸로 또 하기로 했습니다.
네.
제가 약간 이렇게 그런 루꼴라 무화과 피자에 약간 이렇게 홀렸지만 네, 말도 안 되는 짓이라 제가 이렇게.
그건 말도 안 되지.
아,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를 깜빡하고 그때 포장 주문할 때 안 했거든요.
네.
그랬는데 이 소스만은 빠르게 구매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이 포장 이렇게는 해야 되는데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는데 주문해서 이렇게 바로 하면 그 주문번호 보여주려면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재모피자.
이재모 피자예요. 헉, 더 맛있은, 맛있어 보이는 느낌이지 않니?
맞아. 잘해. 아니, 이렇게 된다. 이렇게 돼버렸다.
어머, 잠깐만요.
지금 치즈가 진짜 두꺼워가지고 치즈가 다 떼졌어요.
떠졌어요. 어, 맛있는데.
음.
맞나요?
음. 음. 김치볶음밥.
궁금했거든요, 진짜.
네.
베이컨이 있는 거, 베이컨인가? 되게 궁금했어요. 한국인의, 한국의 피자집은 김치볶음밥이 있어요.
<laughs> 사이드로. 네.
매콤해요.
그래서 다들 먹는 건가?
매콤해요.
음.
괜찮죠?
음.
은근 매콤해요.
어, 매콤하고 약간 철판 맞지? 볶음 느낌.
음, 음. 이게 먹을수록 맛있네.
피자랑 먹기 딱이다.
딱이다.
음. 꽃 사왔어요.
벌써, 어, 벌써, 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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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안 돼, 네, 아, 괜찮네.
음.
이것들이 다 꽃이죠. 이것들이 다 꽃이.
얘네들이
얘네들이.
꼬치 꼬치.
얘도 목 마가렛인 거야?
아, 마가렛과구나.
와, 예쁘죠?
음.
그거랑요.
예쁘네요.
밥은 하나 더 사고 싶었는데 아빠랑 나의 나의 동생이 안 된다 했어요.
네. 네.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되게?
충분하죠. 빼야 되나, 그거를?
아, 이걸 한번 찝어주셨네.
아, 얘 참 예쁘다.
네.
얘 진짜 예쁘다. 이 색깔이, 색깔이 고와요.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옆으로 가 있지? 근데 이것도 다 그거니까요.
예.
맞죠?
맞아. 얘만의 그거죠.
맞아요.
색이 너무 예쁘죠.
이제 열심히 공부 돌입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키워볼게요.
너무 예쁘죠?
열심히 키워볼게요.
푸딩 만들기 재도전. 재도전이라기보다 그때 <laughs> 그때 우유가 없어서 계속 놔두다가 두 개 사왔는데 유통기한 지나서 안녕했는데 이번에는 기억해서 우유랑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유가 없어서.
저희 집에는 우유가 없거든요.
맞아요.
우유를 안 먹어서.
우유, 우유. 오, 카라멜, 시럽.
그리고 반죽 같은 거. 어, 이 두 개 끝. 어, 진짜 단촐하더라고요.
삼백 밀리리터가 얼만지 모르겠어.
적게 넣어도 돼.
안 나와요. 되게 노랗게 된다.
어, 맞네. 신기하다.
응.
흰색 가루였는데, 그치?
맞아. 우유랑 닿으니까 이제 걸쭉 수프처럼 됐어.
진짜 스프처럼, 크림 스프처럼 되는 게 신기하다.
맞아.
어제 노포장에서 사온 타이백 <laughs> 귤이 진짜 맛있네요.
안 음,
원래 귤 이 정도는 한 번에 먹잖아요. 이거는 적은 편이다.
맞다.
음, 맞아요.
작은 귤이었다.
요만한, 요만, 요만한 귤이에요.
음, 음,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맞아. 우와, 약간 물이 묻지.
우와. 완성.
음, 와, 시럽이.
숟가락. 한손가요?
어, 시럽이 진짜 진해요. 그리고 커스터드 크림 같아요.
어.
맛있네요.
아, 진짜, 진짜 앵두나무네.
음.
아, 예뻐라. 안에 찍고 싶은데 강아지가 언제 올지 몰라서 <laughs> 들어가지를 못하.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